임플란트 치료는 충치나 잇몸 질환 때문에 치아가 상실된 경우에 치아 뿌리를 대신하기 위해서 플라스틱 재료를 이용해서 잇몸 및 인공 치아를 지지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서 잇몸 및 치아를 대신할 수 있는 구조물을 장착하는 치료입니다. 임플란트는 잇몸 뼈에 식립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장이 아직 진행되는 과정 중에는 가급적 시행하지 않는 게 좋으시고요. 성장이 완전히 끝난 만 20세 전후에 치과에서 검사를 받아보신 후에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잇몸에 염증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염증 치료를 먼저 받은 다음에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당뇨가 심하시거나 혈압이 높으신 경우에 내과에서 당 조절을 받으시고 혈압을 적절하게 조절을 받으시면 임플란트 시술에 전혀 문제는 없으십니다. 다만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약을 장기간 복용하신 경우에 이를 함부로 빼거나 임플란트 시술하고 나서 턱뼈가 괴사되는 질환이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골다공증 약을 미리 끊으시거나 내과 선생님이랑 미리 상의를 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임플란트 한번 심고 유효기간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잇몸뼈에 심어지는 부분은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임플란트 본체와 치아 머리 부분을 연결하는 부분은 사용 중에 낡거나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 한 10년, 15년 주기로 교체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시 임플란트 치료 받고 나서 치과를 자주 다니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환자분께서 평소에 관리를 열심히 하셔서 드시고 나서 열심히 닦으시고 주변에 음식물 열심히 빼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 치아 관리와 임플란트 치아 관리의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없다고 보시면 되지만, 일반 치아는 치아 주변에 충치가 생기거나 염증이 생기면 잇몸이 붓고 아프고 이상 증상이 나타나기 마련인데요. 임플란트는 이제 신경이 없다 보니까 임플란트 자체에 문제가 생겨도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치과에서 임플란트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추가적인 어떤 처치를 받아야 되는지를 정기적으로 검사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임플란트 실패하는 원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임플란트 주변에 있는 잇몸뼈가 풍치, 치주염처럼 녹아내리는 염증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염증을 발생시키는 제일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치석이나 치태가 장기간, 그러니까 임플란트 치아 주변에 정착이 돼 있을 때 세균이 번식하면서 잇몸뼈랑 잇몸이 녹아내리게 됩니다. 잇몸뼈랑 잇몸이 녹아내리게 되면 임플란트 주변을 지지하고 있는 치조골이 사라지면서 임플란트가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임플란트 자체에 부적절한 힘이 가해져서 임플란트 구조가 부러지거나 금이 가는 경우 또 임플란트가 실패하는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한 가지입니다. 처음 임플란트 하실 때는 잇몸뼈도 충분히 있으시고 잇몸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시술 자체가 어렵지가 않은데요. 임플란트가 실패되는 과정에서 잇몸뼈가 없어지고 잇몸도 소실이 되기 때문에 다시 시술할 때 임플란트가 들어갈 공간이 부족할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미리 뼈 이식이나 잇몸 이식을 통해서 기초 공사를 충분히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간도 더 오래 걸리고 수술 난이도도 훨씬 올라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임플란트 재시술은 처음 임플란트 할 때 비용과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다만 잇몸 및 잇몸뼈가 많이 부족해 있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량의 뼈 이식이 필요할 수가 있기 때문에 뼈 이식 비용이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시술 비용은 임플란트 처음 시술했을 때 비용보다 약간 더 증가되는 게 사실입니다.